그리고 제가 물에 빠지고 그런 게 사실 첫 촬영 때부터 비에 맞고 두 번째 촬영에 물에 빠지고 그리고 성혁 씨도 두 번째 촬영에 또 물에 빠지는 게 있고 막 그래요. 근데 이제 감독님의 배려로 조금 더 추워지기 전에 이제 촬영을 하는 거였는데 근데 첫째 촬영도 비를 맞고 두 번째 촬영도 강에 빠지고 아주 아주 힘든 그런 촬영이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힘든 만큼 또 영상이나 이런 게 너무 잘 나와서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힘들게 촬영했습니다. 네. <laughs> 예. 사실 제가 너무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요. 감독님도 사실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하다 보면 여러 컷으로 찍기 때문에 정말 많이 먹거든요. 한 씬이지만. 근데 이제 컷하면 대부분 음식을 뱉어요. 또 먹어야 되고. 근데 저는 어떻게든 빨리 삼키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거든요. 그거를 빨리 먹고 <laughs> 또 찍고 또 빨리 먹고. 그래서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너무 즐겁게 촬영하고 있고요. 제일 맛있었던 거는 저희 바베큐 파티가 있었는데요. 아까 화면에서도 나왔었는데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네. 너무 맛있어가지고 <laughs> 진심으로 먹었어요. 그러니까 송도원이 아니라 한채아로서 <laughs> 먹었던 것 같고요. 순간. 예. 다 맛있었어요. 예. 이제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먹는 거. 네. <laughs>